자, 오늘 삼십오 조 주의 만찬의 성례 제일 첫 번째 문장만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우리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중생시키시고 당신의 가족 곧 당신의 교회로 받아들이신 자들을 육성하시고 양육하시기 위해서 주의 만찬의 성례를 정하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네, 오늘은 주의 만찬에 대해서 배웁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세례에 대해서 배웠고요. 오늘은 성, 뭐, 만찬에 대해서 배우는 거예요. 성찬이라고 하죠. 네, 여기서 이제 제일 첫 번째 문장에서 성찬의 목적, 성찬의 의의를 살펴봅니다. 여기서 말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중생시키시고 하나님의 가족, 곧 하나님의 교회로 받아들이신 자들을 육성하시고 양육하시기 위해서 키워주신다는 거죠. 자녀를 키워내신다 할 때 자녀를 양육한다는데 그 표현 그대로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신 가족인 교회를 육성하시고 양육하기 위해서 성만찬을 제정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만찬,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빵을 먹고 포도주를 마시고, 이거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다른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을 하나님이 양육하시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이게 목적이고 의의예요. 어, 이제 그 뒤에 설명하는 게 아주 쉽게 그, 그게 무슨 의미인지를 잘 설명해 주는데, 먼저 읽기 전에 설명을 하면 이거예요. 우리의 몸이 있는데 우리의 몸이 자라고 건강해지고 어, 양육되기 위해서는 제일 먼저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뭐예요? 먹을 것이 필요합니다. 먹고 마시는 일이 필요해요. 먹고 마시는 일을 통해서 우리의 몸이 어, 건강해지고 자라나는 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를 먹고 마심으로 양육되고 건강하고 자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 뒤에 나오는 얘기는요, 두 가지 생명에 대해서 말을 합니다. 우리에겐 두 가지 이중적인 생명이 있는데, 하나는 육체가, 육체로 가지고 있는 생명. 이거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다 가지고 있는 생명이에요. 육체가 살아있다 할 때 그 생명을 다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 생명은 뭐예요? 거기서 한번 눈으로 보세요. 영적이고 천상, 천상적인 생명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죠. 이건 두 번째 이중적인 생명이에요. 첫 번째 생명은 육체의 생명, 모든 사람이 다 가지고 있는 거고, 영적이고 천상적인 생명은 모든 사람이 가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거듭난 사람들이 가지는 그 생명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생명은 모든 사람들에게 공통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택하신 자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지금 두 번째 단락을 설명했어요. 세 번째 단락 보세요. 세 번째 단락 시작되는 부분 보면 육체적이고 지상적인 생명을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 이 부분이죠. 여기도 먼저 설명을 하면 이 땅에서는 물질적인 빵을 먹음으로써 우리가 육체적인 생명을 유지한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 뒤에 신자들이 가지고 있는 영적이고 천상적인 생명을 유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하다? 거기 한번 보세요. 뭐가 필요해요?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하늘로부터 내려오신 살아있는 떡, 곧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거의 요한복음 육 장 오십일 절 써있는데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영어로 하면은 브레드, 빵이고 한국에서는 보통 떡으로 많이 번역했는데 오늘날은 뭐 빵, 빵에 대한 생각이 많으니까 빵으로 그냥 번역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빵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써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유지합니다. 그리고 양육되고 자라갑니다. 이것이 이제 그 세 번째 단락까지 설명한 겁니다. 어, 따로 읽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계속 설명하는 거니까. 그 다음 걸 한번 보세요. 그 다음 단락은 그리스도께서는 이 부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해가 되는지 살펴보세요. 같이 시작. 그리스도께서는 영적이고 천상적인 빵을 우리에게 묘사하기 위해 당신의 몸의 성례로서 지상적이고 눈에 보이는 빵과 당신의 피의 성례로서의 포도주를 제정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우리의 손으로 그 성례를 받아들이고 우리의 입으로 그것을 먹고 마실 때 우리의 육체적 생명이 그것에 의해서 유지되는 것이 확실한 것만큼 우리가 우리 영혼의 손과 입으로 우리의 영적인 생명을 위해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유일하신 구주 그리스도의 참된 몸과 참된 피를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도 확실하다고 증거하십니다. 이 부분 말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워요. 좀 번역이 그래서 그런 것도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건 위에서 말한 거 좀 계속 반복을 하면서 딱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예수님께서 어, 이 영적인 생명, 천상의 생명을 양육하기 위해서 양식을 표현하셨는데 예수님의 살과 피를 그 양식으로 표현하셨다는 거예요. 그걸 이제 성례로 제정하셨다.
피의 성례로서 포도주를 제정하셨다. 몸의 성례로서 어, 눈에 보이는 빵을 제정하셨다. 그러니까 이건 눈에 보이는 거지만 우리 눈에 보이게 함으로써 이게 확실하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아, 그렇지. 내가 빵을 먹고 포도주를 마심으로써 내 건강을 유지하는 것처럼. 이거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일반적인 식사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먹고 마시는 일을 통해서 내 육체가 건강해지는 것처럼 당연히 내 영혼을 위해서도 빵과 포도주가 필요한데 그것은 곧 예수님의 살과 예수님의 피다. 이렇게 성례로 제정하셨다. 그래서 이 성례를 통해서 우리는 진짜로, 거기 그 표현 있죠. 그리스도의 몸과 진짜 그리스도의 몸과 진짜 그리스도의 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의 몸과 진짜 그리스도의 피를 먹고 마시는 겁니다. 이제 이게 사실은 교회사 안에서도 굉장히 논쟁이 있었던 부분이에요. 다시 말하면 오늘날은 이게 또 사실 받아들이기 되게 힘든 게 뭐냐면, 진짜 예수님의 살을 먹고 진짜 예수님의 피를 마십니다. 그러면 이게 어, 진짜는 아니죠. 그 상징이죠. 상징. 우리가 어떻게 진짜로 예수님의 살을 먹어요? 그러면 식인종이죠. 이런, 이런 논란이 현대인들에게는 있어요. 이건 교회사 때부터 계속 있었던 논쟁이에요. 도리어 교회사 때는 로마 카톨릭에서는 우리가 성찬을 할 때 이 빵이 기도를 통해서 진짜 예수님의 살로 바뀐다고 믿었어요. 본질이 바뀌는 거예요. 이게 눈에 보이는 건 빵이었지만 기도하는 순간 진짜 예수님의 살로 바뀐다는 거예요. 근데 모양은 왜 빵 그대로? 모양은 안 바뀌었지만 그 속에 본질은 바뀌었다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살을 먹는다는 거예요. 이렇게까지 천주교는 강조를 했어요. 피도 마찬가지고 포도주를 기도하는 순간 진짜 예수님의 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말 그대로 어, 종교개혁에 있어서는 아, 이건 아니다. 그거를 우리가 그대로 받아들일 수는 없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종교개혁 때는 도리어 반동으로 생각하기를 아, 이건 단지 상징일 뿐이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또 아, 이거는 피를 상징하는 거고 이거는 살을 상징하는 거고 먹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받아들인다는 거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해진다는 걸 상징하는 거다. 자꾸 상징적으로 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것이 아니야. 이 양쪽 극단을 피하는 것을 얘기했어요. 그걸 성경적으로 잘 설명을 했어요. 그것이 지금 여기 설명된 부분들이에요. 우리는 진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지만 이 포도주와 빵이 진짜로 변해서 진짜 살과 피를 먹는다는 것이 아니야. 이거는 여전히 포도주고 이거는 여전히 빵이지만 우리가 먹을 때 그건 진짜로 예수님을 먹는다고 할 수 있다. 그래서 그 아래 보면은 어, 또 그걸 다시 한번 표현을 하는 거예요. 한번 그 아래 단락을 보세요. 거기서 뭐라고 표현하냐면 이따가 같이 읽을 건데, 믿음에 의해서 영적으로 먹는 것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다시 믿음에 의해서 영적으로 먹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짜 예수님의 살과 진짜 예수님의 피를 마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이제 그 뒤에도 쭉 설명하지만 우리가 이거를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아니 그게 어떻게 말이 돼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다 이해는 안 되지만 우린 그걸 그대로 받는 거예요. 단지 상징이라고 말하는 것도 옳지 않아요.
음.
그런데 이 떡이 진짜로 예수님의 살로 변했다고 하는 것도 우리는 받아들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그 중간, 지금 여기서 표현하는 거, 우리는 믿음에 의해서 영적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습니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현대인들은 이거를 잘 받아들이기 힘들어요. 심지어 장로교 안에 있다고 하는 사람들도 성찬식을 많이 해본 사람들도 이 생각을 갖지 못해요. 그냥 상징, 소위 기념하는 거, 생각하고 기억해내기 위해서 이런 의식을 한다, 이 정도로 생각해요. 그런데 이건 단지 성찬식은 기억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단지 상징으로 뭔가를 의미하는 개념이 아니에요. 우리는 성찬식을 하는 그 순간 예수님의 살과 피를 직접 먹고 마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성찬식 하는 우리 가운데 친히 임재하셨다, 친히 함께 하신다, 이렇게 우리는 믿고 고백합니다. 그 뒤에 문장에 보면 이 잔치는 이렇게 써있죠. 지금 이 성만찬, 성례를 잔치라고 지금 표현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식사, 말 그대로 식사예요. 우리는 간단하게 어떤 의식을 통해서 어, 조그만 컵에 한 조각의 그냥 빵을 먹는 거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만찬을 하실 때는 그냥 어떤 예배 의식으로서 하는 게 아니라 식사 자리, 유월절 만찬, 말 그대로 풍성한 만찬 자리에서 식사, 그리고 잔치, 축제의 기분으로 이 일을 하신 거예요. 성찬식은 어, 오늘날 우리가 하는 성찬은 구약의 어떤 절기에서 유래를 했나요? 어, 구약의 어떤 절기에서 왔어요?
유월절?
유월절.
유월절에서 왔죠.
음.
자, 유월절은 어떤 의미였어요? 출애굽기에 처음 유월절이 나오는데 어떤 상황에서 유월절을 지켜라 하나님이 말씀하셨을까요?
허겁지겁?
허겁지겁? 아니요. 어떤 상황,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유월절을 처음 하라고 했을까요?
이
이, 이주.
이집트에서 마지막 재앙을 피하기 위해서 양을 잡아서 그 잡은 양의 피로 무, 어, 집의 문설주에 피를 바르고, 그리고 그 양은 삶아서 같이 그 안에 있는 가족들이 먹는, 가족들이 같이 먹으라고 한 거예요. 급하게 먹으라고. 왜 급하게 먹어요? 급하게 먹는 건 뭘 의미해요?
떠나죠.
어, 빨리 떠날 준비. 지금 당장이라도 하나님께서 구원을 베푸셔서 우리가 떠날 준비를 한다. 그리고 실제로 출애굽할 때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밤에 출애굽을 하죠. 새벽에 출애굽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장자가 이제 밤에 막 죽기 시작하니까 너무 이 사건이 커져서 파라오 왕이 직접 모세를 불러서 빨리 나가라 그래요. 당장 나가라. 그러니까 사람들이 밤에 허겁지겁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허겁지겁 나간다고 해서 쫓겨나는 게 아니었죠.
음.
그렇죠? 쫓겨나는 게 아니라 도리어 더 당당하게 보물, 금과 폐물들을 이집트 사람들에게서 얻어서 신나고 기쁘게, 이거 완전 몇백 년 동안 노예 생활 하던 거를 거기서 해방을 느끼면서 온 이스라엘 민족이 다 같이 나가. 이거는 쫓겨나는 게 아니라 뭐예요? 완전 축제인 거예요, 말 그대로 축제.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을 먹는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이 어린 양이 내 생명을 대신해서 죽는구나. 내 장자가 죽어야 되는 걸 어린 양이 대신 죽는구나.
내려가.
그 피의 의미가 있고, 또 하나는 축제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잔치라는 표현하는 거예요. 이 잔치. 성만찬은 아, 슬프고 어, 너무 눈물 나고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 도리어 이거는 축제의 잔치예요. 우리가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는 게 예수님의 죽음을 더 기억하기 때문에 슬픈 것도 있지만 슬픔 못지않게 이거는 잔치와 예수님과의 교제의 식사 자리라는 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성만찬을 하실 때 이런 표현을 했어요. 내가 포도주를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마실 때까지 다시는 먹지 않겠다. 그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 나라에서 다시 마실 때까지. 하나님 나라에서 마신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잔치. 하나님 나라에서 진짜 참된 잔치가 있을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진짜 그 잔치자리를 우리는 성찬식 때마다 기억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내가 구원받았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내가 영적 생명을 얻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죽으심 때문에 내가 최후의 그 화려한 잔치 자리에 나도 참여하게 되는구나. 성찬식 때마다 우린 그걸 기억하는 것입니다. 어, 그 뒤에 이런 표현이 있죠. 이 잔치는 거의 다시 읽어볼게요. 이 잔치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당신의 모든 혜택들과 함께 당신 자신을 받은 참여자가 되게 하시고, 같이 그 혜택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당신 자신과 당신의 고난과 죽음의 공로를 즐기도록. 여기선 즐긴다는 표현을 하죠. 잔치와 즐기는 것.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얻게 되는 그 어, 혜택들이 있어요. 은혜들, 그거를 즐기도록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이 풍성한 잔치 자리에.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영적 식탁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육체를 먹게 하심으로, 또 그런 표현 그대로 하죠. 먹게 하심으로 우리의 가난하고 고독한 영혼을 육성하시고 강화시키시고 당신의 피를 마시게 함으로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십니다. 아까 처음 시작할 때 문장하고 비슷하죠. 성만찬의 목적과 의의예요. 우리는 성만찬을 통해서 우리의 영혼이 강화되고 또 회복되고 새롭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 성찬식과 관련해서 몇 가지 더 마지막 기억해야 될 부분들을 크게 두 가지로 얘기를 해요. 어, 그 다음 이어지는 단락에서 말하기를, 비록 성례가 표하는 바와 함께 결합되어 있을지라도 그 표하는 바가 항상 모든 사람에 의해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성찬식, 예수님의 살과 피를 우리가 영적으로 먹고 마신다고 했는데, 그러면 성찬을 받는 사람은 무조건 다 자동적으로 예수님의 살과 피를 진짜로 다 먹은 겁니까? 그 혜택을 다 누리는 겁니까? 어, 그럼 나, 나도 무조건 일단 성찬식에 참여해서 그 모든 공로를 즐기고 혜택을 받고 영적 교제를 누려야겠네요. 그냥 자동적으로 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표하는 바가 바로 그것이다 할지라도 그게 자동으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 이어지는 문장에 악한 자들은 분명히 성례를 받음으로 정죄에 이를 뿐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거절하는 자들, 악한 자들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성례의 진리를 받아들이지 않, 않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어, 성경의 유다, 가룟 유다와 마술사 시몬 둘 다 성례를 받았지만 성례가 표하는 그리스도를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오직 신자들과만 교제하십니다. 이 성찬의 의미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믿지 않는 자가 그냥 예, 뭐 형식상 예배 안에 성찬에 참여했다 해서 진짜로 그리스도의 식탁 교제를 같이 나눴다 할 수는 없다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에서 강조하는 것은 이제 마지막 살펴볼 부분은 우리가 성찬에 참여할 때 그냥, 그냥 참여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자신을 살피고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자신을 다시 어, 추스리는 거죠. 믿음을 다시 점검하고 이러한 자세로 경건한 마음으로 순결한 마음으로 이 성찬에 참여해야 된다는 걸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고린도전서 십일 장을 인용하죠. 여기에 보면 어, 자신을 살피지 않고 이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은 심판을 먹고 마시는 것이다, 이렇게까지 표현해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아, 성찬 참여하면 은혜 나도 받는 거겠지, 뭔가 나에게 혜택이 오겠지, 이렇게 가볍게 생각할 문제가 아니라 자신을 살피고 내 죄에 대해서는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 내 죄를 그리스도께 고백하고 그리고 성찬에 참여해야 한다. 그 고린도전서 십일 장 있는 그 뒷부분에 한번 보시면요. 간단히 말하면 우리는 이 거룩한 성례를 사용함으로 하나님과 우리 이웃을 뜨겁게 사랑하도록 자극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찬의 그 다음 계속 이어지는 효과라고 할 수 있죠. 효과. 뭐냐면은 이 성찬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또 하나님만 사랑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웃, 형제들, 형제들을 먼저 사랑하고 우리 이웃, 나아가 이웃까지도 사랑하게 되는 것. 이것이 성찬에 참여하는 자의 바른 모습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례에 사람들이 첨가한 것이나 또는 혼합시키는 모든 가증한 고안물을 성례의 모독으로 배격합니다. 이 성례를 막 신기하게 만들고 특히 이제 로마 카톨릭을 생각하겠죠. 거기에 막 의미를 더 부여하고 뭔가를 더 하려고 하는 것들, 그 모든 걸 다 배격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그의 사도들이 가르치는 규례로 만족해야 하고 그들이 말한 그대로 말해야 한다고 선언합니다. 네, 이 마지막 부분은 로마 카톨릭이 만들어낸 많은 교리들, 그것들을 배격한다는 뜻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질문 있습니까?